바나나를 좋아하면 바나나.
와, 이거는 거의 한 2013년 아니야?
와, 진짜 대박.
아, 어이없어.
레전드.
바나나를 좋아하는 거.
바나나를 좋아하면 바나나. 아니, 어디 그래요?
너 내려오는 타이밍에 너도 단에 올라가.
바나나를 좋아하면 바나나. 바나나.
와, 진짜
잘 받아준다. 바나나를 좋아하면 바나나.
거의 벚꽃이 휘날리는 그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바나나를 좋아하면 바나나. 올. 바나나. 얘밖에 없네요. 바나나.
바나나 먹으면 안 돼.
요가.
와, 대박.
바나나?
바나나 말고 진짜. 김수현 진짜 대박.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뭐 하세요?
유진이는 참 달구나. 유진이는 내 맘을 달구나. 달구나로 얘기해볼까요?
달구나, 우리 말끝 다 달구나.
달구나? 좋아요.
유진이는 지금 내 마음을 달구나. 김민주 엔젤은 엔젤이니까 내 마음을 달구나. 조유리의 눈웃음은 지금 우리 위즈원 마음을 달구나?
귀여워.
부작용, 부작용, 부작용. 부작용.
죄송합니다.
이거 핸드폰 하나 더 있으신 분 있으세요?
지금 핸드폰 찾는 원영이의 눈빛은 위즈원의 마음을 달구나?
달구나? 달구나. 아까 리허설 때부터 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늑방에서 미는 건 달구나인가요?
네.
달구나. 오늘의 컨셉은 달구나.
지금 유진이 나 쳐다보는 눈빛은 내 마음을 달구나?
어, 그러니까.
우리 뭔가 놀러 왔을 때 같지 않아요?
맞아. 민주 너는 가만히 있어도 내 마음이 달구나?
아닌가구나?
그 언니가 얼마 전부터 계속 아이즈원이라는 뭔가 말투에 빠져서 그걸 지금 한 50번 정도 하고 있어요.
네. 진짜 계속해요. 아니, 은비 언니가 해도 안 웃긴데 진짜 50번, 진짜 50번 세봤어요.
맞아요. 진짜.
아니, 우리 뭐 그럼 한번 라이브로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네.
어떤 식으로?
이걸
언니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케이콘이나 이런 저희가 방송에 나오잖아요, 아이즈원이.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걸 좀 제가 따라하느라 해봤는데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좀 해보겠습니다.
네네. 몇 가지 좀 보여주세요. <laughs> 창피한데.
파이팅!
네.
해봐 해봐.
아이즈원! 뭐 이런 거나 아이즈원!
72번째.
아이즈원!
73번째.
아이즈원.
아니 저 죄송한데
아니 여러 가지인데 지금 너무 긴장해가지고 잘 안 나와요.
진짜 이거 하루 종일 해가지고
50번 정도 하니까 애들이 처음에 그만하라고 하다가 이제 웃어주다.
이제 웃어줘. 드디어 웃어줘.
그러니까 오늘 방송 하다가 중간에도 하고 싶은 말 하세요.
네.
네. 참지 마시고.
갑자기.
그렇죠, 그렇죠. 그냥 해.
그래.
언니 왜 트레버킨 한다면서 안 해요? <laughs> 왜 안 해요? 해주세요. 한 시간 동안 해주세요. 갑니다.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드레바킨.
<laughs>
미안해, 연희야, 진짜 미안.
이거 평소에도 많이 하잖아요, 언니.
아니 하지.
평소에도 많이 하잖아요.
제 연희 너무
한동안 거의 아이즈원급으로 많이 했어요.
네,
아이즈원.
드레바킨.
맛있겠다.
드레바킨.
아, 언니 그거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아,
드레바킨.
아, 큰일 났다. 어떡할 거예요, 위즈원. 이제 언니 일주일 내내 이거만 한다고. <laughs>
진짜 바로 옆 대기실이었는데 그 칸 첫줄 있고 옆에 들어갔는데 계속 드레바킨 계속 이러셔가지고 거기 나머지 아이즈원 선배님들 다 들으시고 그래서 저희 그날 모니터링 하는데 제 거 드레바킨 나올 때마다 계속 드레바킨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거 해주시면 안 돼요? 빛깔이.
내 비추는 빛깔이.
언니가 이걸 진짜 거의 피에스타 때까지 했어요. 이거를 진짜. <laughs> 너무 좋아요. 이 언니가 하는 빛깔이.
빛깔이!
아유!
빛깔이! 내 비추는 빛깔이!
너무 좋아요.
호창이야, 호창이야. 취로 끝나는 말 해볼까 우리?
아 진짜.
아 언니 진짜. 언니 미대 진짜 계속
채연 너의 충치.
충치 막 악취 뭐 그렇지.
너가 충치 생기면 방치 방치 애들은 악.
아니
여기서 그만 멈취.
그럼 얘나 감이 걸리지 애취. 나에게 있어 캐치.
감이 걸리지 애취. 건미.
우리 약속할래?
그래 이거.
우리 약속할래? 나이키. 우리 허그할래? 해파리.
진짜 봐주는 사람이 어딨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해파리. 이런 거. 약속할래? 해마. 약속할래? 나이키.
이거 내보내주세요 진짜.
나이키 해마.
여기 아이즈원 중엔 따라해줄 사람이 없어요. 저희 위즈원이 따라해주시면
채원이 완전 잘 보여줘.
나 진짜 잘 보여줘.
이거 알려주면 해파리.
아, 저는 안 할게요.